엘론머스크 이야기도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앞서서 아메리카당 이야기 많이 채팅창에도 올라오던데 주말 사이에 이 소식이 좀 많이 주를 이루지 않았나라는 생각 듭니다.
그쵸. 네.
우선은 엘론머스크가 이 독립기념일 사 일이었죠.
음. 네.
그때 요런 투표를 하나 올렸습니다. 어, 독립기념일인 만큼 두 당, 그러니까 민주당이랑 공화당, 이 두 당 체제에서 독립하고 싶은지 물어보기에 완벽한 날이 없지 않냐라고 하면서 우리 아메리카당 한번 만들어 볼까라고 했더니 지금 투표 결과 보이시겠지만 육십오 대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결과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약 이 대 일 정도 해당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결과가 나오니까 엘론머스크가 어, 이 대 일로 이렇게 비율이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그걸 너네 가지게 될 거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아메리카당 창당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유를 되찾아주겠다. Give you back your freedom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어, 이 아메리카 창당 진짜 하겠다라는 의지를 좀 강력하게 드러낸 것 같고요.
음.
실제로 창당을 좀 했죠.
네.
그러면서 어, 그러면 우리 첫 당대회 어디서 할까? 이걸 또 올렸더라고요. <laughs> 언제 어디서 열까?
아하.
재밌겠다. 막 이렇게 올려서 아, 이거 진짜 이쪽으로 행보를 취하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모습들이었습니다.
네. 네. 음.
그러면서 여러 가지 좀 이야기들이 나왔는데요.
네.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엘론머스크 측에서는 조금 전략도 간단하게 언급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진짜 사실 이제 다수당이 되긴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상원이랑 하원에서 이 소수의 의석을 차지를 해서 사실 현재 같은 경우는 뭐 여섯 석, 여덟 석 뭐 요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우리가 약간 캐스팅 보트를 하겠다라는 식의 전략을 좀 내놨다라고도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오히려 소수 지역에 좀 집중해서 공략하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좀 내놓은 상황이고요.
네.
어, 그런데 엘론머스크가 이렇게 다시 한번 정치에 발을 좀 디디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여기저기 좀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네.
우선은, 어, 어조리어 파트너스 여기에서는 이제 이티에프 상장을 좀 준비하고 있었는데, 네, 그거 이제 연기한다.
네. 어, 맞아요. 안 한다고.
네, 우선은 철회한다 라고 발표를 했고요.
음.
잠정 연기가 됐는데 이게 재출시 일정이 아직 잡히지가 않아서 사실상 뭐 조금 철회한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면서 이 도지 활동 당시에도 이 정치적 행보가 테슬라 주가의 불확실성으로 계속 작용을 했는데 이거 테슬라랑 무슨 정치적인 거랑 상관이 있냐, 이거에 대해서 엘론머스크 입장을 좀 밝혀라 라는 식으로 이 어조리어, 어, 씨이오가 좀 이야기를 하는 모습도 있었고요.
그렇죠. 음. 네. 아하.
어, 그런데 사실 유저들의 반응은 크게 나쁘지 않기도 합니다.
어, 사실은 이제 두 양당 체제가 계속해서 이어져 왔던 상황이잖아요.
네. 네.
뭐 그렇기 때문에 좀 기대감도 있는 것 같은데 엘론머스크가 뭐 자동차나 우주여행, 뇌칩, 그리고 뭐 위성 인터넷 이런 부분에서 혁신적으로 좀 이룬 것들이 있지 않냐.
음.
그래서 정치를 좀 혁신한다라고 생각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좀 기대감이 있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아하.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베센트 재무장관이 이 씨엔엔이랑 또 인터뷰를 하면서 네, 또 한마디 해야죠.
아, 한마디 했나요? 어호.
그래서 도지의 원칙 자체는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거 맞는데 그게 일론 머스크의 인기냐?
네.
그거는 잘 모르겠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고요.
네.
그리고 아마도 일론 머스크가 이걸 발표하고 나서 이사회 측에서 크게 반발을 했을 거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음, 음. 네.
어, 머스크가 정치활동이 아니라 사업에 좀 집중하도록 독려를 했을 거다라는 언급을 했고요.
음.
실제로 어, 이제 정치 활동 계속 이어나갈 때 이사회 측에서 뭐 엘론 머스크를 좀 해임하겠다 이런 이야기들도 심심치 않게 나왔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앞으로 또 좀 새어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음.
네. 어, 네, 이벤트 참여하셨다고 치킨 주요.
네.
<laughs> 네, 많이들 좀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영 캐스터의 이름이 이렇게 널리 활용될 줄이야.
그러니까요. 이렇게 범용적일 줄이야.
<laughs> 김주영. 네.
<laughs> 네, 아주 좋습니다. 많이들 사용해 주시고요. 우주 주식 좀 올려달라고, 우주 테마가 좀 죽어간다 이야기해 주셨는데, 그러니까 요거 확실히 일론 머스크가 좀 끌어올렸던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은 좀 잠잠한 모습이죠.
음, 음. 네, 네.
네.
아무래도 이 정치 이슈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조금 음, 약간 밀리는 거죠.
음. 네, 맞습니다.
우선순위에서 노출되는 정도에서 밀린다. 하지만 이제 여전히 스페이스X는 계속 시험 발사를 하고 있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뭐 여러 가지 많이 이야기들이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생각만큼 시장에서 부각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오, 이, 사- 이 이미지는 또 엄청 강한 이미지네요.
또, 네. 근데 제가 이거 보면서 아, 요거 또 트럼프 대통령도 에이아이 쓰시나? <laughs> 뭐 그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어, 약간 그런 느낌도 들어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사인을 했다라고 또 본인 트루스 소셜에 올린 트럼프 대통령이고요.
음,
뭐 내용들도 조금 올렸는데 사실 뭐 큰 내용은 없죠. 그냥 미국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이야기들이었고, 어, 이 감세 법안 통해서 강력한 국경, 강력한 경제, 또 강력한 군대를 만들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내놨습니다.
음.
네, 여기에 대해서 샘 올트먼이 사실 이번에 감세 법안 통과가 되면서 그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할 수 있는 계좌, 네, 맞습니다.
아, 아이들한테 돈 주는 거? 네네.
네, 그 제가 한 차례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샘 올트먼이 또 이렇게 올렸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이거 너무 멋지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네, 맞습니다.
천 달러씩 주는 거였나요? 어.
천 달러씩 에스앤피 계좌에 받을 수가 있고요.
네네.
이제 출생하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적용이 됩니다.
음.
그래서 뭐 이런 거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이야기했는데 이렇게 조금 우쭈쭈
네.
음, 네.
뭐랄까요? <laughs> 되게 좋다 이 법안, 이런 이야기를 좀 하는 샘 올트먼이었는데 다시 트럼프 대통령 이야기로 좀 들어와 보겠습니다.
네. 음.
이번에는 관세 이야기를 또 내놨죠.
네.
어, 열두 개국의 관세 서한 서명을 했고 월요일에 발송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에어포스 원에서 기자들이 어느 나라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비밀이라는 <laughs> 식으로 어, 얘기하면서 월요일에 얘기하겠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음, 음. 네.
어, 이게 날짜가 사실은 국경일에 발송하겠다라고 했다가 바-, 변경이 된 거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좀 밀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앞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기도 했는데 관세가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부과될 수 있다라고도 언급을 했습니다. 발효는 팔월 일일로 좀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죠.
음. 네.
그래서 베센트 재무장관도 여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들을 했더라고요. 우선은, 어, 이제 사월 이일, 팔월 일일까지 협상에 좀 진전이 없으면 다시 사월 수준으로 좀 돌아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네.
그래서 시장에서 그런 팔월 일일이 데드라인인 거냐라고 했더니 그거에 대해서는 좀, 어, 딱히 동의하는 그런 발언은 하지는 않았는데 사실상 시장은 좀 데드라인이 밀렸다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음. 괄호 트럼프한테 물어봐야 돼요.
네.
가로 닫고.
음. <laughs> 아, 그렇군요. 그쵸, 맞습니다. 어, 근데 사실 뭐 이제 맞다 아니다 하기가 좀 어려운 게 중간에서 협상이 어떻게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또 뭐 연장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들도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네.
확실히 이번 주는 뭐 엘론머스크 그리고 관세 이야기에 많이들 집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우리나라도 지금 관세 협상을 위해서 어 이제 두 분이나 지금 미국에 가서 협상을 이제 진행한다고 하잖아요.
관세는 네. 음, 가 있죠. 네. 음.
최대한 시간을 좀 벌면서 서로 이제 도움이 되는 쪽으로 결론을 내겠다고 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과연 이걸 또 어떻게 받아들일지 이번 주에 또 국내 시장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어 보입니다.
네. 네, 사실 그간 뭐 관련해서 좀 움직임이 있었던 종목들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조선 같은 것들 뭐 기대감들이 있었는데 최근에서, 최근에는 조금 부각이 덜 되는 모습이라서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국내에서는 알래스카 엘엔지 요쪽을 많이 관심을 갖더라고요.
아하. 아, 그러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케빈 해셋 이 백악관 경제위원회 측에서는 어, 그런 이야기도 좀 하더라고요.
전체적. 네.
이번 주 안에 좀 타결될 걸로 본다라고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네.
또 앞서 이 베트남과의 그 무역 협상이 좀 가이드라인이 될 거다라는 언급은 있었다라고 합니다.
네. 음. 보통 우리가 시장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의 관세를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베트남이 이십 퍼센트를 지금 하다 보니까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는 어느 정도 이제 인용을 인정을 해야 이게 관세 협상이 무리 없이 진행이 되지 않겠냐 하는 에, 전망들이 다시 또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음. 네. 근데 사실 궁금한 게, 어, 베트남의 이 관세가 굉장히 높았던 거잖아요.
네, 그렇죠.
다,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네네.
그렇다면 오히려 가이드라인을 봤을 때 좀 더 아래에 위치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지 않나요?
아무래도 관세 협상을 하는 에, 미국을 제외한 관세 협상을 해야 되는 국가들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거고,
네. 아, 뭐, 뭐라 해야 되지? 이, 뭐, 자기의 행복을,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 자기 좋은 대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정신 승리를 하는 거죠.
네네.
네.
미국은 이십 퍼센트 이상 받아서 그 돈 가지고 빚을 줄여야지.
음,
미국은 많이 받을수록 좋아 라고 생각을 할 거고, 나머지 교역국들은 최대한 관세를 덜 주면서 계속 우리 상품을 수출해서 우리가 먹고 살 수 있게 만들어야지 라고 할 테니까 일 대 다의 이 대결 구도가 계속 진행이 되는데, 그 수준이 지금 기준점이 베트남이 된다면 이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는 거죠.
네. 음, 네. 어, 근데 일 대 단대 일에 너무 강력해가지고, 뭐, 다소 아쉬운 부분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네네.
어, 그리고 마지막 소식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지금 텍사스의 홍수가 굉장히 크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텍사스를 좀 재난지역으로 선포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러면서 지금 많은 인력 자원도 좀 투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살펴보면서 어, 그러면은 관련한 좀 종목들 한번 어, 오늘 장이 좀 열리면은 그런 부분들도 영향을 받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조금 어떤 부분들 어, 체크해보면 좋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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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홍수라던가 재난 관련해서 좀 뭐 인프라 같은 부분들 이런 것들 체크해보면 좋을까요?
네.
유틸리티라던가?
아무래도 이게 참 그게 되게, 되게 말하기가 그래요. 이 제, 그쵸.
아유, 좀 좋은 소식은 아니니까. 네.
재난에, 재난으로 인해서 일부 영향을 받는, 좋은 영향을 받는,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기업들, 업종들이 물론 있죠.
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보호 장구라든지 재난, 재난 상황 시 발생할 수 있을 때 이 임시 그 주택 또는 이제 시설물 이런 거를 만드는 회사라든지 이런 업종이 일부 수혜를 받을 수 있는데, 이게 참 수혜라고 표현하기가 되게 그렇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하지만 반드시 또 이게 좋은 일이 있던 나쁜 일이 있던 주식 또 주가에는 좋은 영향, 나쁜 영향을 계속 미치니까 그런 차원에서는 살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은 듭니다.
네.
네.
또 그 안에서 조금 그래도 내가 가져갈 수 있는 부분들을 체크해보면은 좋으니까요.
네. 네.
어, 같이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홍수나면은 보험주 안 놓고 시작하신다고 센터 리바이님이 이야기해 주시기도 하고, 어, 재건 인프라 이쪽도 한번 지켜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네.
네.
어, 좀 안 좋은 종목이라고 하면 보험주가 아, 아무래도 영향을 좀 받겠죠.
음. 네.
이 피해 보상 관련해서 실적에 반영이 되는 게 이제 삼 분기 실적에 또 반영이 될 테니까, 하지만 약간 시간이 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시간을 두고 좀 살펴보셔야 할 거고요.
음. 네.
일단 일 분기 때 엘에이에서 산불이 크게 나면서 관련된 그 보험 주가들이 상대적으로 하방을 좀 맞았던 것도 사실이니까요.
맞아요. 네.
네.
그런 부분들 보험주라던가 뭐 재건 인프라 이쪽 이렇게 상방 하방을 좀 받아갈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네.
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치킨 이벤트 계속해서 저희 또 진행을 하고, 어, 이제 코리아 채널에서도 진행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어, 오늘 이렇게 삼십 분 당겨서 시작하니까 또 좋네요. 뭔가 여유 있고. 네.
음, 이제 하루하루 가면서 아, 좋네요가 이제 <laughs> 아, 피곤하네요로 <laughs> 바뀔 텐데.
<laughs> 아, 근데 이게 조금 피곤은 한데, 이제 좋은 거는 사실 그동안에 시간이 짧다 보니까 막, 어, 예, 빠르게 소식 전해드리고 끝내야 돼서 너무 아쉬웠는데 채팅창 이제 올려주시는 거 많이 읽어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네. 압박을 많이 느꼈죠. 네, 네. 음. 오늘 뭐,
상추 옷 같다고 해주시는데.
뭐, 뭐에 뭐에 끼용님 상추, 상추시, 뭡니까, 상추시.
네. 상추, 상추 같나요? 네. 아, 좀 아쉽네요. 예쁘게 입고 온 건데.
아, 그러니까요.
네.
아, 이쁘대요. 네, 마음에 든다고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상추 시원해 보이신다고.
네.
그러니까요. 시원하게 너무 덥더라고요. 오늘 또 내일 같은 경우는 뭐 기온이 삼십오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니까 더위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건강 유의하시면 좋겠고요.
어, 그러면 저희는 내일 또 일곱 시부터 또 일곱 시 반 요렇게 삼십 분 일찍 당겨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네.
내일도 많은 분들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